오오오미기 끓어 상남안되찾안되차래 오케이 자저 한번 굴러 보세요 그, 밑에 돌로 하자 밑에 돌로 요 요대 봐 여기 요 가자 얘 네, 네, 안들려 야, 아까 처음에 할 때는 그거 되게 잘하제 아, 씨발. 아. 한 번만 더들어가야한 번만 더하한번 더. 들어들어가들어갔다들어갔들어갔다 들어갔어. 들어갔다 들어갔어. 들어 아, 근데 거기 보인다. 어 들어갔어. 들어들어가어들어 딱 하면. 야, 근데 여기만 들어도 바짝 하시면 지나가면 끝나긴 했는데? 음, 음. 그 다음에 돌없습에또 굵은거 많아 아, 깊에 물이 들어가 있는데안보 누가 다 하고 움직여야 되는데 미쳤움직이야 어디가 빨리 하이 빨리 <웃음> <웃음> 아 <웃음> <웃음> <하자>. <웃음> 오 예예요. 는거 봐. 아 다시 아, 봐. 아. 이거 까 이게 깨질 것 같은데 진짜. <목소리> <목소리> <야, 내가 줄게. 웃음> 오오오기들오 너무 애기다. 이거 맛있지 그지? 오케이 오케이. <목소리> <목소리> 음, 여기 여기 길 뜯고 자. 우아 <adventures> <ENNIS> <쏟> <나 cats> <royable> 진기가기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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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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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기 어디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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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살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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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 저기 기안기기 저기 기 저기 저기 기 저기 저기 기 저기 기 저기 로기저 thank 얘들아 아까 아 내려가는 건 많은데 내가 이렇게 돌 들어야 돼 아버지가 돌 들어야 된다 <웃음> <웃음> 아. <웃음> <웃음> 뭔 말이야? 이기 <laughs> <애기> 생마디? <생활이? 웃음> <laughs> 다 흰살이야 피아노 돼 근데 이, 이거 신는 물고기인가? 수기고 맛있게 생겼는데.